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이십 절로 삼십일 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이십 절입니다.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의 매복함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 하려느냐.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를 경외함이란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러면요, 이 경외라는 단어 속에는 두려움과 떨림이 있습니다. 존경하는 건 당연한 거고, 높여드리는 건 당연한 거고, 그리고 이제 경외함이란 단어에는 두려움과 떨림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주제는 꼭 그렇게 보입니다. 경외심을 잃어버린 백성들이 어떻게 살려느냐. 처음하고 끝하고 연결하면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또 경외하자고 말하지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도 말하지 않으면서 또한 마지막까지 이렇게 가다가는 어떻게 되겠느냐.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경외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 거죠. 심판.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심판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이 뭐 영원한 심판, 어, 저 그 지옥에 가는 거 이런 차원의 문제로 구약에 기록한 거라기보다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은 영원한 심판을 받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합니다. 왜 안 하냐면 하나님이 선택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확신과 같은 그 어, 절대 불변하는 원, 그 믿음 같은 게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 절대 이스라엘을 버리시지 않는다. 어, 우리가 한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믿음을 가지고 나면 우리가 천국에 가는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붙잡는 한은 천국에 간다는 거 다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 믿음을 누구도 빼앗지 못한다. 아, 이 선물을 누구도 빼앗지 못한다. 이렇게 믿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확실한 거 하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하나님 선택하셨고 그들을 택하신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기 때문에 절대 그들을 버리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부모님 이야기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부모님께서 자녀를 버리는 일은 거의 드물잖아요. 없잖아요. 근데 반대는 있죠. 반대. 어떤 건 있어요? 자녀들이 부모를 배반하고 부모에게 돌이키지 않는 경우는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말씀하시는 이 내용이 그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경외하자고 말하지도 않고, 즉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도 않고 따르자고 말하지도 않고 기억하지도 않고 기억하려고 노력하지도 않는 너희가 나중엔 어떻게 하려느냐. 그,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의 징계가 어떻게 세 단계로 임하는데, 첫 번째 단계는 그냥 하나님께서 너희가 너희 손으로 한 것을 복 얻지 못하게, 사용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농사를 열심히 지었어요. 기쁨으로 씨를 뿌리고 기쁨으로 거둘 날을 기다렸어요. 내 것인 줄 알고. 그런데 딱 거둘 때에 이방 민족이나 힘센 족속들을 들어서 그것들을 뺏어가게 만듭니다. 노략하고 약탈하게 만듭니다. 그 정도에서 정신을 못 차리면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아예 식민지를 만들어서 농사 지을 단계부터 내 거 없어요. 그냥 씨앗만 겨우 받는 정도, 겨우 목숨 부지할 정도만 받는 정도로 징계를 하셔서 처음부터 남을 위해서 농사를 짓게 하십니다. 근데 그것도 지키지 않고 그것도 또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는 아예 그 땅을 빼앗아 버립니다. 그 땅에서 뽑아낸다 그러셨어요. 그게 바벨론 포로 칠십 년간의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그렇게 징계하시겠다고 미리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다니엘서를 통해서 너희가 아, 바벨론 포로와 그 다음에 페르시아 회복과 이런 시간들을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징, 그 배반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어, 온전히 섬기지 않을 것을 처음부터 아셨단 말씀이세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 그렇다면 왜 그들을 택하셨을까라는 거죠.
그럼 다시 원점으로, 원시복음으로 돌아가서 그렇다면 왜 아담을 만드셨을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담 만드시고 하나님 아담이 어떻게 할지를 보셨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동물들이 그에게 나오고 그가 동물들의 이름을 짓고 지혜 있게 행동하고 지혜 있게 행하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다 좋았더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담이 선택한 겁니다. 어떻게 선택해요? 하나님 사랑하기보다 누굴 더 사랑했어요? 누굴 더 사랑했어요? 누구요? 하와. 집에서 여자분들이 잘 하셔야 돼요. 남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어떻게 도와주셔야 되냐면, 자, 하나님을 이렇게 이렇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예배하고 또 십일조하고 또 감사예물하고 봉사하고 모든 생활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도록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냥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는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생각과 모든 삶의 중심에 하나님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경외심이라는 게 굉장한 오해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을 가장 높은 분으로 여기면 되는 거지라고 생각하는 건 경외가 아니에요. 거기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가장 높은 분으로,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신 분으로, 전지전능하신 분으로 인정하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전능하시고 가장 높은 분이신 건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높여드리거나 그분이 대단하시다고 인정하거나 우리가 어떤 것을 그분께 바치거나 드리거나 해서 그분의 자리가 바뀌는 것은 전혀 없어요. 바뀌는 건 딱 하나예요. 뭐냐면 하나님의 자리에 누군가 다른 것을, 그것이 물질이든 자녀든 내가 생각하는 내 어떤 고집이든 하나님의 자리와 바꾸려고 하는 그 시도가 있는 어떤 것이든 그것은 경외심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의 삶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이 인정하는 거예요. 이걸 오늘날 우리 신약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면 결국 이런 겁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내 마음, 성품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끝나면 참 쉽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 내 마음에 항상 하나님만 있고 난 중심이 그러하니까. 근데 하나님 거기서 생각과 마음에서 끝나지 않고 행위로도 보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 십일조로 하고 하나님께 봉사라고 모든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교회 중심으로 하라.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는 내가 잘할 수 있는 훈련이 돼 있어요. 근데 내 이웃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전체를 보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 내 이웃에 대해서 뺏고 착취하고 거짓해서 모략, 모략해가지고 노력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면서 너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말할 수 있느냐, 이 말씀인 겁니다. 말씀을 좀 이렇게 일목 몇 가지로 정리해드리면 그렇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경외하는 겁니다. 근데 단순히 하나님 계시다라고 인정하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잊지 않는 거예요. 한 가지 예를 들면 요셉이 자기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보디발의 집에 총리 같이 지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합니다. 그때의 요셉의 발언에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내가 이 집에 있는 모든 것을 주인이 내게 맡겼습니다. 그러나 하나 허락하지 않은 것은 당신뿐인데, 딱 거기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거는 뭐예요? 거기까지 말하는 건 하나님은 아직 두려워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말은 보디발이 내게 믿음으로 모든 것을 맡겼으니 보디발에게 대한 신의를 지킨다. 이웃에 대한 우리의 최소한의 우리 최소한의 태도인 겁니다. 그 다음에 말합니다. 그 다음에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어찌 범죄하리요. 범죄는 하나님 앞에. 다윗도 똑같습니다. 다윗도 자기가 우리아, 자기의 그 신복과 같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도 어, 네가 왜 아흔아홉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를 뺏어다가 백 마리를 채우려 하느냐라고 말했을 때 다윗이 그럽니다. 내가 오직 여호와께만 범죄하였도다. 그래서 우리가 두렵고 떨고 경외하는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삶의 태도는 보이는 사람에게 하는 거라는 겁니다. 보이지, 보이는 사람에게 네가 온전히 그 온전한 마음과 온전한 태도와 또 형제와 자매에게 하듯이 사랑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할 수 있느냐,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사랑한다는 것 두 번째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대하는 거예요. 늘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건 우리가 잘 어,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신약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게 빠져 있냐면, 구약에 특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던 그 모습들을 보면 우리는 아, 못합니다 그럽니다.
우리 뭐, 뭐, 뭐 좀 잘못하고 죄 지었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는 다 하고 나서 그냥 아우 마음에 아주 회개했더니 시원해. 그러고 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면 가잖아요. 얼마나 편하고 좋습니까? 요즘처럼 신앙생활하는 게 편한 게 어디 있어요? 그리고 교회 오면 어때요? 집보다 더 시원한 에어컨이 늘. 참, 겨울에는 히터 틀어져 있어서 따뜻하고요. 교회 오면 잠도 잘 오잖아요. 잠 오는 말씀에 고단할 땐 잠을 주시고. 얼마나 이 교회 환경이 너무, 지금은 더 좋아졌죠. 여러분들 교회가 환경이, 우리 성민교회가. 신앙생활 하는 그 자체가 그냥 기쁨이고 즐거움이에요. 어, 집에서 세상에서 고통스럽고 힘든 거 아픈 거 이 꼴 저 꼴 안 보고 교회 와서 눈 감으면 다 얼마나 좋습니까? 아유, 목사님 그런 말씀 마세요. 눈 감으면 다 생각나요. 힘든 거. 그 힘든 거 다 생각나서 교회 오시는 거잖아요. 오셔서 어떻게? 내 모든 짐을 주께 맡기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하나님께 다 내려놓고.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나 좋을 땐 하나님 찾고 불편할 땐 하나님 모른다 하고. 근데 경외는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좋거나 싫거나 불편하거나 내가 내 상황이 아니어도 하나님을 늘 높여드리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분을 대하는 게 경외예요. 한결같은 거예요. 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한결같으신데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한결같지 않으면서도 늘 불평이냐? 왜냐하면 사람의 본성이 악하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가 연약해서 그래요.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건 그거예요. 야, 내가 어떤 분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너희가 기억한다면 그렇게 할 수 없다. 자, 오늘 본문에는 한 예를 들었어요. 바다의 경계를 모래로 두어서, 그러니까 이 해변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넘쳐서 지면 육지를 다 덮어서 너희를 쓸어버리지 않는다. 근데 요즘 보세요. 비가 어떻게 와요? 어, 노아의 홍수 때 다시는 물로 지면을 쓸어버리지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 무색할 만큼 집중 호우가 오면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잖아요. 그럼 이런 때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시는구나 이렇게 원망하는 건가요? 아니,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가 경계하고 기도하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징계는, 이스라엘의 삼 단계 징계는 그들을 벌하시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들을 돌이키는 게 목적입니다. 저와 여러분 마찬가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항상 똑같이 가져야 되는데 그게 똑같지 않으니까, 내 좋을 때는 이렇게 잘하다가 내 조금 불편하면 안 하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경고하시고 벌하시고 그리고 벌 주시는 것은 사랑입니다.
왜 사랑이냐면 알아야 되니까. 자녀들에게 징계하시는 하나님, 왜 징계하세요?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부모를 알도록. 그래서 알아서 어떻게 온전한 길로 돌이키도록. 이게 하나님 사랑이에요. 우리가 사랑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라는 거죠. 경외심 그래서 갖는 거. 존경하며 한없이 높여드리며 그 뜻을 이루어드리도록 그러기까지. 이거 하나, 이웃사랑하고 연결하면 그렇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섬겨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만큼 이웃도 돌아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억함으로 내게 주신 걸 가지고 이웃을 섬기는 거니까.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아까워요. 그런데 이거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거, 청지기라고 생각하면 어차피 내가 다 쓰지 못하고 갈 거만, 갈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께 불려갈 거란 말이에요. 그때 계산하는 건 뭐냐면 내가 들고 있는 걸 계산하는 게 아니야. 아무것도 들고 가지 못합니다. 내가 준 것을 계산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낸 거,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드리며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저 아빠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한 것처럼 범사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러면 경외한다. 그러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함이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뜻대로 이웃을 선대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열방에 증거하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함입니다. 다시요. 정리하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 뜻대로 이웃을 선대하며 사랑하며 하나님을 열방에 증거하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함이라. 오늘 말씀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않고 이웃, 이웃을 제대로 섬기지도 않고 그러면서 그런 나라들을, 그런 나라와 그런 너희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보복하지 않겠느냐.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잘 주시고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추수할 수 있게 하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고 넉넉하게 주셨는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지 않았으면 너희 것을 뺏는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나 건강이나 물질이나 그 무엇이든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웃을 섬기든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시예요. 결국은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걸 드러내는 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에요. 말씀 맺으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열방에 증거하는 것인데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것이니 곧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께 받은 생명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받은 그 모든 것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받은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으로 돌려드리라는 거죠. 뭐죠? 생명이에요. 그럼 우리 생명을 하나님이 죽어라? 아니죠. 나를 죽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서 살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거는 결국은 생명을 낳아야 되는 거예요. 이웃사랑의 가장 큰 실천은 복음 전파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내가 먼저 받았으니 그 이름이 드넓은 곳에 증거되도록 그 이름을 전파해서 하나님 앞에 생명을 데려나오는 것. 그것 말고는 우리가 갚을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드높이고 나타내는 건데, 그 나타내는 것 중에 오늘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은 바로 생명은 생명으로. 생명은 생명. 구약에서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지만 신약에서는 오직 사랑으로 밖에 갚을 길이 없는 거예요. 사랑으로밖에 빚진 자 되지 말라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아, 오늘 예레미야서가 말하는 징계와 벌은 하나님이 그들을 벌하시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다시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돌아온다는 그 개념은 하나님이 삶의 중심이 되고 하나님 사랑의 일 번인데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이웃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 삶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맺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 안차 찬양 먼저 하겠습니다. 네, 찬송가 이백십팔 장입니다. 맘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번 기도할 텐데, 특별히 여러분들 말씀을 기도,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성민교회와 담임 목사님과 또 각 기관들과 여러분들 자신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에 하나님의 마음을 쓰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일에 마음을 다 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삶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 삶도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경외하는 삶의 모습으로 모양으로 내 이웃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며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께서 주신 복을 흘러 넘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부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웃과 내 삶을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 역사, 하나님께 주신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사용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으로 믿고 뜻으로 하나님 뜻대로 그 뜻하신 바를 다 이루어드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돌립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시옵소서.